어머, 얘 어떻게 나 알아봐? <laughs> 남바! 남바! 엄마 어떻게 한 번에 알아봤어? 시상해, 시상해, 시상해. 엄마지, 엄마지, 엄마지. 어구, 시상해, 엄마지. 응. <laughs> 어구, 어구, 세상에. 어구, 세상에. 여기 올라왔어? 응. 가만히 여기 안 내릴라 그래.
여기 좀 할까?
응. 엄마야, 엄마야. 엄마야. <laughs> 엄마 오는지 보는 거야? 엄마 왔어. 엄마 왔어. <laughs> 뭐 시상해, 엄마 딸. 응. 어떻게 있었어, 엄마도 없이? 응? 남바. 그죠, <laughs> 꼬랑지. 또 차려고. 이거 봐. <laughs> 웃긴다. 저기 지가 지금 여기 싸지도 않았는데.
맨날 와서 한 시간
이거 봐, 이거.
또, 어? 원래? 아까 갔다며. 만들어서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렇게 좋아, 여기가. 아이고, 세상에. 응. 그렇게 좋아. 응, 응. 그렇게 좋아. 그렇게 좋아, 우리 딸, 여기가. 응. <laughs> 엄마 신발이지? 응? 엄마 신발이지?